이렇습니다, 에어팟 프로가.
음질이 뭔가 꼭 더 깨끗한 느낌?
온전히 이제 뮤직 속으로 빠져드는 거죠. 에어팟 프로.
어, 담배 냄새.
아으씨. ASMR. 아.
아, 빨리 떼. 오, 귀여워.
귀여워. 이씨.
손 떠는 것 봐. 귀여워.
귀여워. 확실히 귀여워.
그냥 열어보세요, 열어보세요.
그 전에. 아! 알겠습니다. 네. 후. 에어팟하고 비교. 이거 벗겨 이거 씨. 쏙. 에어팟 1세대.
빨리 열어봐라.
둘 다 귀여워. 1세대 프로. 버리고. 좀 더 가까이 선생님, 좀 더 가까이. 내리고. 오케이. 오케이. 좀 더 이쪽으로. 오케이. 열면은 과연. 아! 아!
오.
에어팟 프로.
아, 네.
귀여워.
뭐예요? 어, 무서워.
짠.
어,
짠.
지금.
한번 껴볼게요.
음. 아, 네. 음. 아, 그냥 이대로 이런 거요? 음.
이제 어때요?
프로, 프로. 어, 귀엽다, 근데.
개 좋음.
아, 진짜?
진짜 리얼 좋음. 아니 이거 봐봐.
선생님, 그 귀에 한 번만 꽂으면 안 돼요?
지금 니네 발소리 진짜 잘 안 들리거든? 근데 걸어다닐 때 위험하잖아. 근데 이걸 키면 밖에 소리 다 들림.
어,
질투나요.
여보세요.
이렇습니다, 에어팟 프로가.
음질이 뭔가 꼭 더 깨끗한 느낌?
온전히 이제 뮤직 속으로 빠져드는 거죠.
이제는 안녕.
아, 근데 내 목소리가 잘 안 들린다.
이제 이거 키면 쌤 목소리 잘 들린다. 자, 켜볼게.
어. 아, 오.
잘 들려? 맞지? 맞지?